이 다시 일 개념 완성 페이지 사십팔 페이지 볼게요. 십일. 부등식의 해와 그 성질. 개념 일. 부등식의 뜻과 해 볼게요. 부등식이라는 건 뭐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뭐 이런 부등호를 사용해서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표현해 준 식, 이런 식을 부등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부등식의 해라는 얘기는요. 어, 부등식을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뭐 작거나 같다 요런 연산들을 참이 되게 하는 그 미지수 x의 값, x 또는 y, 주로 x지만 그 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등식을 푼다라는 얘기는 해를 구한다라는 얘기랑 똑같고 답을 구한다, 이게 다 똑같은 얘기예요. 자, x 플러스 이가 삼보다 작다라는 식이 있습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애를 좌변, 오른쪽에 있는 애를 우변, 양쪽 합쳐서 양변 이렇게 불러줍니다. 좌변, 우변, 양변. 그리고 이 식을 부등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예제 한번 볼게요. x의 값이 정해져 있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x의 값이 딱 이렇게 네 가지만 있을 때, 어, 요 식의 해가 과연 얘네 네 개 중에서 어떤 거일까? 라고 그 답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면 직접 이 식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게요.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일 빼기 사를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일이죠? 그게 진짜로 삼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아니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해가 아닙니다. 탈락. 자, 두 번째 영을 대입해 볼게요. 칠 곱하기 영 빼기 사. 그러면 결국 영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사가 삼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아니죠. 얘도 탈락. 그러면 일을 대입해 볼게요. 칠 곱하기 일 빼기 사. 즉 칠 빼기 사가 삼이죠. 삼이 삼보다 크거나 같냐라고 물어봤을 때 일단 같은 게 들어있으니까 얘는 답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를 대입해 볼까요? 칠 곱하기 이 빼기 사를 해보면 십사 빼기 사 얼마입니까? 십이죠. 그죠? 십은 분명히 삼보다 크거나 같네요. 뭐 큰 범위에 속하겠죠. 그래서 얘도 답으로 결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등식의 해는 일하고 이만 답이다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개념 이. 부등식의 성질.
아주 중요한 성질인데요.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방향이 안 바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같은 수, 뭐 이 더해볼까요? 같은 수 더해볼게요. 요쪽은 사, 요쪽은 오죠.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죠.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같은 수를 빼볼까요? 이 빼고 여기 이 빼볼게요. 그럼 여기 계산하면 일이고 여긴 영이죠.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식은 안 바뀐다 방향이, 이런 뜻이죠. 그러면 얘한테는 곱하기 삼 한번 해볼까요? 양수로 곱했어요. 그럼 이쪽은 이, 삼은 육, 삼, 삼은 구, 부등호의 방향 안 바뀌겠죠. 자, 그러면 어, 나눠볼게요. 얘는 음, 나누기 오 한번 해볼까요? 양변의 양수 나누기 오 해볼게요. 그럼 한쪽은 오분의 이, 한쪽은 오분의 삼. 당연히 이쪽이 더 크겠죠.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은 안 바뀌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음수를 곱하거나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눈다면 바뀐다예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예를 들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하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할게요. 그러면 이쪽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구가 되죠. 음수라면 더 쬐끄만 수가 더 큰 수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라는 사실. 자, 그 다음 얘도 나눠볼게요. 나누기 음, 마이너스 오. 얘도 나누기 마이너스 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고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네요. 보십시오. 그죠? 음수라면 더 작은 수가 큰 수가 되겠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똑같은 걸 곱하긴 곱하는데 음수를 곱하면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요거 아주 조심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한번 풀어볼게요. 어, A가 더 크대요. B보다 A가 더 크대요. 더 크대요. 그러면 같은 수를 더했어요. 부등호 방향 바뀔까요? 안 바뀝니다. 같은 수를 뺐어요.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요? 안 바뀝니다. 어? 얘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마이너스 삼 곱하기 B 이런 뜻이네요. 그러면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무슨 뜻이냐면 A 나누기 이, B 나누기 이 이런 뜻이죠. 양수를 나눴죠. 원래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선생님 삼만 갖다 붙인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 삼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부등호 방향 안 바뀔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마이너스 b 더하기 삼으로 보셔도 됩니다. 삼을 더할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서 플러스 삼은 무시될 수 있어요. 그런데 뭘 조심해야 되느냐? 마이너스 a라는 건 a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한 거거든요. 얘도 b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같은 수를 더했을 때는, 같은 수만 더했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겠지만 음수를 이미 곱해줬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일, 요 마이너스 일을 발견하는 순간 부등호 방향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 번 되게 많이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개념 체크 한번 가봅시다. 자, 어, 여기 써있는 문제들은요, 실제로 문제집에 있는 문제랑 숫자를 약간 바꿨어요. 그래서 요걸로 연습해 보시고 문제집에 있는 문제는 직접 풀어봅시다. 어떤 수 x를 오로 나눈 것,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어떤 수 x를 오로 나눈 것은, 아, 그럼 x 나누기 오 하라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x에서 삼을 뺀 것, 그럼 x에서 삼을 뺀 것보다 작지 않대요. 작지 않다는 얘기는 커도 되고 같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커도 되고 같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커도 되고 같아도 된다. 그죠? 얘가 기준점이니까 얘가 커도 되고 얘가 같아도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를 조금 예쁘게 정리하면 뭐 오분의 x가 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정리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x는 이를 갖는 부등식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요걸 발견하면 부등식이든 방정식이든 어떻게 할 수 있어? x 대신에 직접 이를 대입할 수가 있겠죠. 직접 넣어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이를 곱할게요. 여기다가 곱하기가 생략된 거니까 곱하기 이를 하고 얘도 여기다 곱하기 x 대신에 곱하기 이를 할게요. 그럼 삼 곱하기 이는 육. 그죠? 육 빼기 일. 그래서 얘는 이는 사. 사 더하기 오. 어때요? 얘는 오고 얘는 계산하면 구죠. 실제로 이쪽이 더 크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다음 볼게요. 삼 번 봅시다. x가 자연수 일, 이, 삼.
자, 이게 무슨 뜻이야? X가 자연수다라는 얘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x가 자연수일 때 얘 답을 구하라고 했으면 직접 넣어볼게요. x 대신에 일. 그럼 오 곱하기 일 빼기 이가 십보다 작습니까? 얘가 얼마예요? 오 빼기 이, 삼이죠? 어, 삼이 실제로 십보다 작네요. 아, x가 일은 답이구나. 자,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해 볼게요. 오 곱하기 이 빼기 이를 하겠죠. 여기다 x에다 이 대입하면 그게 십보다 작으니? 그러면 십에서 이 빼면 얼마입니까? 십에서 이 빼면 팔이죠. 팔이 십보다 작네요. 아, x가 이인 것도 답이군요. 자, 그 다음에 x 대신에 삼 대입해 볼게요. 그럼 오 곱하기 삼이죠. 빼기 이를 하면 진짜로 십보다 작습니까? 십오에서 이를 빼면 십삼이죠. 십삼이 십보다 작은 거 아니죠. 그래서 x가 삼부터는 점점 더 어, 좌변이 커질 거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으로 가능한 것은 일하고 이뿐이죠. 자, 오 번 한번 볼게요. 사 번은 직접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x가 삼보다 작을 때 다음 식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예요. 어, 범위로 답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x 플러스 일단 어, 요런 조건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조건은 오 번까지 써놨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라는 얘기는 어, 좌변에다 이를 더했으면 우변에도 이를 더해야 돼요. 그죠? 그래야지 크다 작다 이런 등식의 변화가 없겠죠. 자, 그러면 범위를 구하면 x 플러스 이의 범위는 어떤가요? 아, 오보다 작겠네요. 두 번째 문제, 마이너스 오래요. x 마이너스 오의 범위가 중요하니까 그러면 얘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요렇게 계산할게요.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예요? 삼 빼기 오. 삼 빼기 오는 얼마죠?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요렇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왜? 양변에서 같은 수를 더하고 뺄 때는 부등호 방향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음, 세 번째, 어, 이분의 x의 범위? 그럼 무슨 뜻이야? x 나누기 이 하라는 얘기죠? 그렇지만 얘랑 똑같이 이렇게 해줄게요. 나누기 이, 양변 똑같이 이렇게 이 나눌게요. 그럼 여기도 양수 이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변하지 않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오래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마이너스 오를 곱해줍니다.
양변에 마이너스 오를 곱해줍니다. 아, 음수를 곱했네요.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요? 부등호 방향 뒤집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오, 십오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어, 얘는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라는 얘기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하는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눈다 부등호 방향 당연히 뒤집어야 됩니다. 요거 중요하고요. 얘 약분할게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 마이너스 챙기시고요. 이분의 일 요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꼼꼼히 예쁘게 부지런히 열심히 음, 문제를 풀어주세요.